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그, 방금 전에 예, 트럼프 이야기를 했어요.
네. 아, 예, 예.
예, 예, 트럼프 이야기.
응.
미국이 지금 제이의 내전, 내전 상황으로 돌입하는 거 아니냐.
아, 예, 예. 네,
근데 이제 미국은 더 큰 적이 있다 그래가지고 마가 프로그램을 한 게 이제 가장 큰 적이 이제 결국은 제일 적은 중국하고 러시아 아니겠습니까?
네. 지- 지금 중국이 제일 적이죠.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시진핑은 안 만나겠다.
음.
그리고 관세 희토류 때문에 또 백 퍼센트 또 부과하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laughs> 일단, 예.
이거 사실 굉장히 힘든 이야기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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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서 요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음, 네, 네,
우리의 가상 시나리오. 자, 진짜 미국하고 중국하고 핵을 쓰지 않는다는 조건 하에서 그 싸운다면 누가 이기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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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쟁을 한다면
전쟁을 한다면 누가 이기냐?
만약에 핵을 쓴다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미국이 가지고 있는 장점부터 이제 좀 따져봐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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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국이 중국보다 훨씬 더 장점이 있는 것은 핵 항모가 아니에요.
음, 예,
핵전쟁을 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핵 잠수함이에요.
예. 핵 잠수함. 아, 어디서 쏠지도 모르고.
예, 예.
예, 예, 예.
네네네네. 미국의 핵잠수함이 이제 종류가 한 이제 크게 나누면 이제 두 종류, 작게 나누면 세 종류로 나뉘는데 그 중에서 전략 핵 잠수함하고 전술 핵 잠, 잠수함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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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술 핵 잠수함은 상대방 핵 잠수함을 잡는 것, 용도.
음. 예, 예.
전략 핵 잠수함은 그 피해가지고 핵미사일 갖다가 숨어가지고 네네, 네네, 쏘는 거.
어. 타격, 타격 지점에다가 쏘는 거. 예, 예, 예.
이 부분은 미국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예, 봐야 됩니다.
어, 어. 근데 이제 어차피 중국도 핵을 가지고 있고 미국도 핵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전면전으로 나설 가능성은 없어, 없어, 작아 보이는데,
예, 예. 네네. 예, 예. 그러면 이제 중국은 뭐에 대해서 관심을 갖냐면 핵 항모를 갖다가 많이 갖는 것은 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초음속 정도가 아니라 극초음속.
그렇죠. 예.
예, 예.
극초음속 미사일입니까?
예, 극초음속 미사일. 그러니까 예, 마하 십 이상 되는 어, 그 정도의 미사일을 갖다가 개발하려고 엄청 노력을 했어요.
타격을 못 하게끔. 어, 예,
그래서 이제 그게 핵 항모용이라고 보통 이야기도 되- 됐었지만 핵 항모용이 아니고 실제적으로는 핵전쟁이 만약에 발발했을 때 미국이 가지고 있는 핵잠 미사일에 대해서 반대되는 어 그러니까 카운터 펀치를 갖다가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네, 멀리서 쏜다 하더라도 진입됐을 때 속도가 엄청 빠르면 그걸 갖다 격추를 갖다가 못 시키기 때문에 그, 그, 예, 예.
예, 음, 음. 그거 이제 대륙에서 쏘겠네요. 예, 예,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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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알겠습니다. 극초음속. 근데 지금 오늘 가상 시나리오는 빼고 핵을 뺐을 때, 자, 둘이 이제 그냥 다이다이로, <laughs> 다이다이로 붙이다네.
이제 이제 빼고 네네. 네.
오늘 저렴한, 예, 고급스러운 다이가만 이러는데, 하여튼 일 대일로 붙은다면 과연 누가 이길까?
네. 네. 네.
또 이게 유치원, 이게 초등학생적인 발생인지는 모르겠지만 매우 궁금하기는 해요.
근데 네네. <laughs> 네네. 단기인지 장기인지 조금 차이가 날 것이고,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이 미국이 그런 식으로 해- 아- 하다 보면 사실 뭐 어디선가는 자원이 계속 와야 되거든요.
예, 예. 네.
미국도 자원이 계속적으로 돼 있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자원이 오는 루트가 어떻게 될 거냐라는 것 두 가지가 가장 큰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중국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해안이 봉쇄되면 실제적으로는 요 그걸 갖다가 계속적으로 생산을 갖다가 해낼 수 있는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요 중국 같은 경우에도 해양도 확장하려고 하고 있고 정반대로 대륙을 대륙을 통해 가지고 물 네네네 물자를 갖다 계속적으로 수급해야 되는 그런 어떤 것들을 갖다가 만들려고 하는 것이 있어서 음.
음. 예. 바, 네. 예. 대륙 일 대일로. 예. 네.
실제로는 미국하고 중국에 어떤 사람들이 붙느냐 내지는 미국하고 중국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이 자기들은 거기에 대해서 지지 지원 안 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그런 쪽 단기전으로 보면은 미국이 우세해요.
단, 그러면 단기적으로 보세요.
예, 예. 왜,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전략 비축돼 돼 있는 것도 많고 그 다음에 중국에 비해서 해외 기지들이 엄청 많아요.
어, 어, 어. 음.
해외 기지들이라든지 아니면 항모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보면 굉장히 미국이 우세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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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장기적으로 갔을 때는 모- 몰라요.
음. 그래 이제 우리가 요거 이 요 가상 시나리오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최종 목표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럼 전쟁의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
음.
그러면 상대 국가의 어떤 의지를 꺾는다는 걸 최종 목표로 본다 하면, 자, 단기적으로 중국이라는 그 거대한 나라를 꺾을 수 있느냐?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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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없죠.
없어요. 예.
그래서
어, 없고 중국을 꺾으려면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예.
요, 우리가 브릭스라고 하는 나라들이 있어요.
네, 예, 예.
브릭스 플러스 호주 이렇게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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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유럽은 전쟁이 일어났을 때 도울 것이 없어요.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음.
왜 그러냐면 무, 방산무기에 대한 제조를 못해요.
예. 예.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자국 내에 지금 있는 무기를 가지고 도와줘야 되는데 생산 능력이 없어요.
예, 예. 예, 예.
거, 거기에 비해서 중국에서는 생산 무기를 갖다가 받을 수 있는 곳들이 많고 하다못해 북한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나라들에서부터 지원받을 수 있는 가능성들이 커요.
그리 빠르지도 않고, 예. 예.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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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고 한다면 미국은 계속해가지고 물자를 갖다가 생산할 수 있는 기지가 필요하거든요.
음. 네, 예.
그 기지를 갖다가 보충해 줄 수 있는 것이 아, 제, 제일 처음으로 본다면 전쟁으로부터 가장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라고 한다면 어디겠습니까?
네.
남미입니다. 남미.
남미, 예.
예, 브라질.
브라질.
브라질에서 철광석이라든지 이런 거 엄청 많습니다.
아, 그 이제 대륙으로 해가지고, 예, 예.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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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륙으로 갈 수도 있고 해양으로 가, 대, 네, 대서양 쪽으로 가기 때문에 봉쇄될 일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서 지원을 갖다 받을 수 있는 브라질을 지원할 것이냐.
그, 아, 해양으로 할 수도 있고, 봉쇄만 안 된다면, 예, 예, 없기 때문에, 예,
두 번째, 호주는 조금 위험해요.
그렇죠.
호주에서 가는 것은 타격을 갖다 받을, 받을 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타격을 받을 수 있죠. 어차피 태평양을 건너야 되기 때문에,
예. 정반대로 중국에는 러시아가 도움을 줄 거냐.
예,
그 다음에 거기 옆에 있는 나라들이 요 미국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중국을 갖다 봉쇄하게 되면 결국 베트남이라든지 이런 나라들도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 그 나라들이 중립을 지킬 거냐 아니면 중국 편에 설 것이냐 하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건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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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어떤 중국의 어떤 북부 부지전에서는 전쟁을 이길 수, 그러니까 전, 전투죠.
예. 전술.
전술적으로는 이길 수 있겠지만 의지를 꺾을 수는 없을 것이다.
네네.
너무 넓고,
그리고 어 이제 미국이 하는 시작하는 전쟁이거든요. 호, 호, 항상 강자가 약자를 공격하지 약자가 강자를 공, 공격하지 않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미국이 중국을 갖다가 공, 공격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가장 반발하면서 미국을 갖다 지원하지 않을 나라는 제가 보기에는 브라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브라질.
브라질은 절대로 인정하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어, 그러면 이제 장기적으로 가면 결국은 이제 미국의 그 악재는 일단 제조업의 부재, 그 다음에 그 뭐, 뭐, 뭐죠?
네. 네. 예.
원물. 그러니까 뭐 이제 자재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이제 원자재가 있어야지 뭘 만드니까 이런 거에 대한 부재.
예, 예. 네네. 네네. 석유 같은 것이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철광석이 가장 문제예요.
예.
예.
철강석.
옛날에는 어, 유럽이라든지 미국에서 철광석 생산도 많았고, 많았고, 그다음에 조선업들도 굉장히 발달했었는데 그런 것 갖다가 뒷받침할 수 있는 제조업이 완전히 붕괴되어 있다라고 생각해요.
음. 예. 음. 그러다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를 굉장히 압박을 하는 사태가 또 올 수도 있겠네.
우리나라를 압박해봤자 우리나라가 중국하고 너무 가까워가지고 <laughs> 우리나라가 거기에다가 미국 위해 가지고 공급을 한다든지 다음에 뭐 아니면 미국, 중국이 미국을 갖다가 침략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 한 페이지라는 음,
음. 그러면 제, 제 이제 이때까지 들어보면은 이제 뇌피셜로는요.
네.
미국하고 중국하고 전쟁을 해봤자 전쟁의 승자는 없다. 서로 패자일 수밖에 없지 않을까.
스, 승자 결코 만들지 않고요.
예,
제가 보기에는 일 차, 이 차, 삼 차 전쟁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예, 어,
그러니까 일 차 전쟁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 거냐?
음,
휴전할 겁니다.
음,
휴전하고 나서 또 하면 어, 아마 지금이 어, 실제적으로 단기전으로 했을 때 미국의 국방력, 중국의 국방력이라면은 차이가 나는데 일 차 휴전이 됐을 때면 거의 다이다이가 될 거예요.
음, 음, 예, 예, 예. 그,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 차가 되면 전에 그 휴전했을 때 뭐가 문제가 돼 있었고 뭐가 돼 있었다 갈등이 또 일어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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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백 퍼센트 일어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또다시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걸 갖다가 저는 이 차 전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럴 때는 아마 미국이 우위에 있을 가능성이 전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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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그러더라도 중국이 미국을 점령할 수는 없을 거야.
점령은 안 합니다.
뭐, 이거 못하죠.
그러니까 중국이라든지 다른 나라들이 다른 나라를 갖다 점령하지 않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결국은 그렇게 계속 피피에 가긴 해요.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또 뭐 역사는 흘러가겠죠. 근데 이제 일어날 수는, 없- 일어나지 않은 문제에 대해서 그냥 재미로 한번 이야기해 본 거니.
그래, 가장 큰 것이 뭐냐면 미국이 중국을 어떤 식으로 지금 같은 식이 아니라 중국의 일부 지역을 갖다가 분리시켜가지고 독립을 시킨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 또는 대만을 갖다가 완전히 뭐 분리하기 위해서 뭐 중국의 남부를 갖다가 뭐 해가지고 안정, 뭐 평화지대, 안정지대라는 표시를 해가지고 분리 독립을 갖다가 시킨다라고 하는 시나리오가 만약에 만들어진다고 한다면 이것은 대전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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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오늘 재미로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네네.
일어나지 않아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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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어날 수가 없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예.